자, 물덱 한번 쳐보겠습니다. 물덱 let's go 할게요. 세팅 보시고 유수각 이번에 써봅니다. 성진우 지능 220. 중요한 게 얘 피증 맞추는 거. 얘 피증 50%, 못해도 40%, 피증 50% 최대. 치확 15,000, 그 다음에 치피 200 이상, 피증 30 이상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가볼까요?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신무기 쓰는 거. 수단새 알론의 보주 쓰고 그발. 오케이. 그 다음에 윈터팽 4대 때리고 유수각. 오케이, let's go. 땅, 땅, 땅. 유수각. 큐티, 큐티. 땅, 땅, 땅. 세대. 유수각까지 때려주고 공 바로 써주고 1페이지, 2페이지 공 다 쓰고. 이거가 이제 보주가 또 모으는 것도 있어가지고 모을 수 있어요. 하나, 둘, 아, 까비. C, C. 오, 재밌어 이번에. 쉬움. 스킬 돌리는 게 좀 쉬워요. 이거는 생각보다.
상상 이상의 강도야.
C 받고 C 받고 C 받고 유수각으로 마무리. QT 다 때려받고 E 받고 F 받고. 치는 맞돌이 있으면 맞돌이야, 맞돌이. 맛있어 이거. 일단 재미가 있어요. 중간에서 궁. 맞아, 전 제일 처음이 최고점이야. 뒤로 갈수록 안 돼. 그발 밟고 섀도우 C C C 유수. 그발 밟고 F E C C C 유수. 그발 밟고 F E C C C 유수. 그발 밟고 QT.
F 받고 E 받고 C C C. 큰일 났다 이거. 모으는 거 어떡하지? 유수각이라도 써가지고 E 쓰고. 으아, 저 뒤에 진짜 으아. F 쓰고 망했다. E 쓰고 C 세 번, 둘, 셋. F 쓰고 그발 밟고 E 받고 C C C. 그발 밟고 F 받고 E 받고 C C C. 유수각 F 받고 E 받고 C 세 번, 하나, 둘, 셋. 유수각. 됐나? 75 가자! 됐다. 75 나왔네. 아까 그 슈아 55억이 쳤는데 64억 치면서 얘도 120억 치면서 등록 75 마무리. 오, 전체 점수 그래도 800억 157 157 찍었다잉. 아 지금 맞아. 지금 쳤으면 원래 이거 10% 남았기 때문에 83도 칠 수 있었는데, 아무튼 이거 82에서 83 나왔고 이거 75. 좀 더 연습하면 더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새로운 거 나와가지고 너무 좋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왼쪽은 딜진우 해서 저주와 야수 써서 윈터팽과 알론의 보주를 쓴 거고, 오른쪽은 이제 서포 진우죠. 탐욕을 씁니다. 근데 여기서 테티스는 있는데 알론의 보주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힘 300 찍고 스톰브링어에 테티스 써서 가면 됩니다. 거대 석상이 나오죠. 이번에 풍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번에 물덱으로 쳤기 때문에 풍속성에 몰아줬거든요. 원래 최종인 이보라를 불덱에 썼잖아요. 풍덱으로 가져오면서 조금 더 힘을 실어줬고요. 기존 거는 보시면은 물덱으로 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다 그러면은 딜진우 해가지고 불에다가 최종인 이보라 집어넣고 풍속성에는 기존에 했던 안나 루이즈랑 비차인 넣어가지고 치면 됩니다. 저는 서포 진우의 풍속성 이보라 최종인을 넣어서 쳐봤습니다. 마소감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요 친구 좀 마소감 신경 써주고, 원래 224 했잖아요. 마나 이슈 때문에 낙인 8로 가져갑니다. 나머진 동일하고 힘 300 찍었고 올 지능 찍었어요. 왜? 스톰브링어 때문에.
이번에 82경로를 목표해서 쳐보도록 할게요.
저 내 거야. 소용없다. 바람이 산산조각 내주마. 모든 힘을 다하여 빈틈. 반격의 시간이다. 느리고 놓치지
왼쪽 세 번째.
모든 힘을 다하여 테티스의 분노 삼켜져. 빈틈. 산산조각 내주마. 찢어져라. 테티스의 분노. 모든 힘을 다하여
망했다. 그래서 공 쓰지 말고.
끝내주지. 놓치지 않아. 빈틈. 오이. 모든 힘을 다하여 느리고
달라붙어 달라붙어 달라붙어. 아, 스톰브리어 써버렸다. 쉣. 어떡하지 이거? 그렇다면은 여기서
모든 힘을 다하여 찢어져라.
이렇게 모아서 홍갑을 써야지. 위기를 기회로.
내주마.
오케이.
테티스의 분노 빈틈.
오, 1분 3초 괜찮은데? 1분 3초?
모든 힘을 다 끝내주지. 오이. 테티스의 분노 삼켜져라.
괜찮은데?
시시한 상대로 사라져라. 놓치지 않아. 받아라.
집중!
느리고 바람이 빈틈. 도망칠 수 없어. 모든 힘을 다하여 소용없다.
가자! 82 가자! 18% 성공했다고? 된 거야? 18% 남았는데? 버그인가? 82 찍어버렸다! 487! 아, 487, 487! 아, 그거 아까 82였어? 우와, 그러면 18% 남은 게 83 직전이었어? 야, 니어만 300억 친 겁니다. 83 되기 전 6% 남은 거였다고? 와, 감사합니다. 와, 조금만 더 노력했으면 됐긴 하겠다. 오케이. 얘는 이제 딜러 세팅도 가능한데 기복이 너무 심해가지고 금패 세팅해가지고 니어만한테 몰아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지조 무료로 나가는 전용 쿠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 일어나라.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